볼지어다, 볼지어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어 주시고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쳐주네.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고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막아주시네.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시네. 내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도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라.